평안하십니까? 2022년 9월 13일 말씀 묵상 기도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주와 동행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순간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빛과 소금으로 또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그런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으실 성경은 고린도후서 11장에서 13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쓴 두 번째 편지 중 고린도 교회는 참 여러 가지 은사들을 경험했었던 교회였는데요. 그 교회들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자신도 그런 특별한 경험을 했었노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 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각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들을 자랑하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은사가 풍부했었다, 많이 나타났었다라고 하는 것이 또 고린도 교회의 자랑이기도 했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도 자신이 경험했었던 그 환상과 계시를 아주 간단하고 짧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경험했었던 것은 보통 사람들 혹은 평신도들이 경험했던 것들과는 차원이 다른 경험입니다. 그는 셋째 하늘에까지 이끌려 올라가고 그곳에서 천상의 언어들을 듣고 내려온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자신이 경험했었던 환상과 계시에 대해서 자랑하지도 않고 그것을 자신의 어떤 영적 권위로 삼지도 않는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히려 더 겸손해지게 하더라는 것이죠. 자신이 말하는 그 특별한 경험들이 오히려 자신이 전하는 복음의 본질을 왜곡시키거나 혹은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릴까 두렵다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올바른 사역자의 모습입니다. 복음이 가장 드러나야 되고 사람들의 이목이, 생각이, 관심이 복음으로 향하게 하는 것. 이것이 진정 말씀의 사역자가 해야 될 일이겠지요. 그러나 과거 교회 역사를 보거나 오늘날에도 보면 외적인 것으로 더 사람들의 시선을 모으고 또 그것을 자신의 능력인 양 드러내는 그런 많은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모든 목회자들이, 주의 종들이 말씀의 사역자임을 기억해야 하겠지요. 그리고 이것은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본인이 어떤 특별한 경험을 했다고 해서 그것을 너무 가치 있게 두고 그것으로 신앙의 성숙됨과 그렇지 않음을 판가름한다든지 자신만큼 특별한 경험을 하지 못한 것은 여전히 신앙이 자신보다 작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무엇인가 주종이 바뀌어 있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복음이 항상 드러나야 되고 복음이 가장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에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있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요. 이에 연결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몸에 있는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도 고백하듯이 털어놓으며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기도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병을 낫게 하시는 이적들을 행하셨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겠지요. 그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여전히 자신의 질병도 고치지 못하는 것을 보며 비웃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몸에 있는 그 육체의 가시가 사탄의 사자이고 자신도 이것을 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세 번이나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오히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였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준 은혜가 이미 충분하다는 뜻이지요. 그리고 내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사도 바울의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약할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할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시게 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능력이 나타나면 사람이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주의 종으로서 약해지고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께 사람들이 관심이 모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영광 돌리는 것, 이것이 올바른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내가 약해짐으로 하나님이 능력으로 나타나시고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 이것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그는 흥하여지고 나는 쇠하여져야 한다라고 했었던 그 고백과 연결이 됩니다. 우리 모두가 내가 약해짐으로, 내가 작아짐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더 바라는 그러한 참된 성숙된 신앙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한 겸손한 자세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내가 약해질수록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마음을 먹는다면 우리는 성공과 승리에 목말라 하지 않고 오히려 오늘 하루 겸손하게 살아가는 나의 삶에 대하여 감사 여기고 내가 약해질수록 영광을 받으시고 능력을 나타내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누구보다도 놀라운 경험을 했지만 사도 바울은 여전히 겸손했습니다. 자신의 경험으로 사람들의 생각이 미혹되지 않고 여전히 자신이 전하는 복음에 사람들의 생각이 집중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육체에 남아있는 연약함도 사람들 앞에 정말 당당하게 이야기하며 자신이 약해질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성숙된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승리하고 내가 영광을 받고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신앙이 아니라 내가 낮아지고 약해짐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길 원하는 그런 참된 성숙된 신앙을 우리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 찬양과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기 바랍니다.